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공소의 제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육 장이고요. 제오 장은 수사의 종결이었는데 이제 수사의 종결에 이어서 공소의 제기를 살펴보게 되는 거죠. 먼저 공소와 공소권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공소라는 것은 국가기관인 검사가 법원에 대하여 특정한 형사사건의 심판을 요구하는 법률행위로서의 소송행위가 되겠습니다. 사인의 법원에 대한 사수에 대한 개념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공소의 제기에 의해서 수사가 종결이 되고 법원의 심판 절차가 개시가 됩니다. 공소제기가 없으면 법원은 심판할 수 없고 그것을 불고분리의 원칙이라고 하고요. 검사의 공소제기에 의하여 법원의 심판 범위가 제한이 됩니다. 심판 범위에 대해서는 또 뒤에서 다시 나오게, 나오겠고요. 자, 이와 같이 공소를, 공소를 제기하는 주체는 검사입니다. 그래서 공소는 검사가 제기하여 수행하도록 그렇게 규정이 되어 있죠. 이백사십육 조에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공소권이라는 것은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고 수행하는 것을 권한의 측면에서 살펴본 것을 말하고요. 검사의 공소권은 규문주의 소송구조의 법관의 전횡에 대한 반성에서 법원이 스스로 심판 대상을 정하고 기소해서 재판하는 그런 전횡에 대한 반성에서 비롯된 것이기 때문에 권력 분립의 요청이 형사 절차에 반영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와 같은 공소권의 본질에 대해서는 견해 대립이 있는데요. 공소권의 본질을 규명하려는 이론이 공소권 이론인데, 공소권의 성격을 명확히 해서 검사의 공소권 남용을 억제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공소권의 본질에 대해서는 검사가 형사사건에 관해서 공소를 제기할 수 있는 일반적 권한이다 라고 하는 추상적 공소권설이 있고요. 두 번째로 검사가 구체적 사건에 관해서 공소를 제기하여 유죄를 구할 수 있는 구체적 권한이라는 구체적 공소권설이 있습니다. 세 번째로 검사가 구체적 사건에 관하여 유죄, 무죄의 실체 판결을 구하는 권리라는 실체 판결 청구권설이 대립되어 있습니다. 점점점 그 대상이 더 구체화되는 것을 볼 수가 있지요. 한편 공소권 이론을 부인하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공소권 이론 부인론 또는 무용론이라는 것은 공소권 이론 자체가 무용하기 때문에 소송 조건 이론으로 해결하면 된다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이에 따르면은 공소권이라는 것도 소송 조건의 일부로서 소송 조건을 검사의 측면, 즉 공소제기가 유효한 소송 조건이 갖추어진 상태에서 본 것에 지나지 않는다, 이렇게 하게 되겠지요.
자세한 이론적인 논의는 그 정도로 하고요. 결국 공소권 남용 이론을 저희가 살펴보려고 하는 것인데요. 공소권 남용 이론의 뜻이라는 건 뭐냐? 공소권 남용 이론이라는 것은 검사의 공소제기가 형식적으로는 적법하지만 실질적으로 부당한 경우에 형식재판으로 소송을 종결시켜야 한다라는 것이죠. 형식재판이라는 것은 실체재판에 반대되는 개념으로서 관할 위반이나 공소기각 면소 판결을 말하는 것인데요. 실체 판결에 들어가지 않고 소송을 종결시켜야 한다. 공, 공소제기가 부당하다고 생각되는 경우에 그런 뜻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공소권 남용 이론을 인정하게 되면은 형식재판의 사유로서 형사소송법에 규정되어 있는 정형적인 내용 외에 삼백이십칠 조라든지 삼백이십육 조라든지 삼백이십팔 조 이외에 별도의 사유를 공소제기의 유효요건으로 보게 돼서 형식재판의 사유가 늘어나게 되고 이는 피고인의 이익에 기여하게 되는 결과가 되겠지요. 판례도 검사가 공소권을 남용하는 경우 공소제기의 효력을 부인할 수 있다고 하면서 공소권 남용에 해당하기 위한 조건으로 다음과 같은 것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검사가 자의적으로 공소권을 행사해서 피고인에게 실질적인 불이익을 줌으로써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하였다고 보이는 경우라고 다소 제한적으로 얘기를 하고 있죠. 다만 여기서 자의적인 공소권 행사에 대해서 직무상의 과실만으로는 부족하고 적어도 미필적이나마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다소 제한적으로 인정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공소권 남용의 유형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혐의 없는 사건을 기소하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혐의 없는 사건의 기소라는 것은 범죄의 객관적 혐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는 경우를 말하지요. 이에 대해서는 무죄 판결을 해야 된다, 공소기각 결정을 해야 된다, 공소기각 판결을 해야 된다, 이런 견해 대립이 있고요. 두 번째로 소추 재량을 벗어난 기소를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소추 재량을 벗어난 기소라는 것은 뭐 범죄의 객관적 혐의는 있는 것이죠. 그렇지만 검사가 기소유예 처분을 하는 것이 상당하다고 생각되는데도 불구하고 공소를 제기한 경우를 말합니다. 이에 대해서도 공소기각 판결을 해야 된다는 견해와 유죄 판결을 해야 된다라는 대립이, 견해 대립이 있습니다. 다수설은 기소유예의 정상이 소송 조건이 아닌 사건의 실체에 관한 문제라는 이유로 유죄 판결설을 취하고 있고요.
소송 조건이 결여되어야 형식재판, 공소기각을 판결을 할 수가 있을 텐데 이것은 어, 실체사유다라는 것이죠. 판례는 어떻게 얘기할까요? 피고인이 중국에 거주하는 갑과 공모해서 탈북자들의 북한 거주 가족에 대한 송금 의뢰 등 중국으로 송금을 원하는 사람들로부터 피고인 등 명의의 계좌로 입금받은 돈을 갑이 지정관리 사용하는 계좌로 재송금하는 방법으로 무등록 외국환 업무를 영위해서 외국환 거래법 위반으로 기소가 됐던 사안입니다. 검사는 종전에 기소유예 처분을 하였다가 저희가 불기소에서 처분해서 봤습니다만 기소유예 처분, 불기소 처분에는 확정력이 없어서 재기해서 수사를 할 수 있거든요. 사 년여가 지난 시점에 다시 기소를 하였고 종전 피의사실과 공소사실 사이에 이를 번복할 만한 사정 변경이 없는 점 등 여러 사정을 종합하면 위와 같은 공소제기는 검사가 공소권을 자의적으로 행사한 것으로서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하였다고 봐서 공소를 기각한 원심 판결이 정당하다고 판시한 바가 있습니다. 이른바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이라는 것이지요. 그래서 괄호 속에 있습니다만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으로 기소된 피고인이 일 심과 이 심에서 무죄가 선고된 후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와 함께 사 년 전에 기소유예 처분이 되었던 외국환 거래법 위반죄까지 추가 기소가 된 사건이었었는데요. 일 심은 전부 유죄를 선고를 해서 벌금 천만 원을 선고했지만 이 심에서는 외국환 거래법 위반죄에 대해서 위와 같은 이유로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한 경우에 해당한다. 아, 간첩 사건에 대한 무죄에 대해서 어떤 보복할 의도라고 할까요? 이런 의도가 있다라는 것으로 봐서 공소기각 판결을 선고하고 다른 죄에 대해서는 벌금 칠백만 원을 선고하고 대법원에서 이를 확정을 해서 공소권 남용을 인정한 사례가 되겠습니다. 매우 어, 의의가 있는 판결이 되겠고요. 관련 판례를 좀 더 살펴보시면요. 이천십육 도 만 사천이백칠십이 호 판결은 앞서 본 바와 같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으로 기소된 사안에 대한 같은 이야기가 되겠고요. 두 번째로 나오는 헌법, 헌법재판소 이천이십사 년 오월 삼십일에 선고된 이천이십삼 헌나 이 결정을 살펴보면 위 일 사건 서울시 공무원 간첩 사건과 관련해서 최초로 검사에 대한 탄핵심판 청구가 됐던 사건인데 재판관 오 대 사의 아슬아슬한 의견으로 탄핵심판 청구가 기각되었던 사건입니다. 위와 같이 공소권 남용을 한 검사에 대해서 탄핵소추가 됐던 사안이죠. 재판관 오 인의 다수 의견을 보면 재판관 삼 인은 공소제기가 어떠한 법률도 위반하지 않은 것이라고 보고, 재판관 이 인은 공소제기가 구검찰청법 사 조 이 항 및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를 위반한 것이라는 점은 인정하면서도, 잘못되었다는 점은 인정하면서도 형법 백이십삼 조 위반을 인정하지 않고 피청구인에 대한 파면 결정을 정당화하는 사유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봤던 것이죠. 형법 제백이십삼 조는 직권남용죄를 얘기를 합니다. 직권남용은 인정하지 않고 그렇게 된 것이죠. 자, 이에 대해서 재판관 사 인은 소수 의견이었지만 공소제기가 형법 제백이십삼 조 직권남용에도 해당하고 구검찰청법 사 조 이 항 국가공무원법 오십육 조를 모두 위반을 하였고, 이는 피청구인의 파면을 정당화할 수 있을 정도로 중대한 법률 위반이므로 피청구인을 그 직에서 파면해야 한다라는 소수 의견도 있었습니다. 공소권 남용과 관련해서 검사의 탄핵소추까지 문제됐던 사건이고요. 자, 세 번째로 공소권 남용에 대한 유형을 보면 선별기소라는 게 있습니다. 또는 차별기소라는 말을 쓰기도 하는데, 피의자들의 범죄 성질과 내용이 유사한 동일 사건에서 선별하여 일부만 기소하고 나머지는 불기소 처분으로 종결하는 것을 말합니다. 차별하는 것이죠. 이에 대해서는 헌법이 정한 차별을 했기, 음, 평등권을 차별을 해서 평등권을 침해한 것으로서 공소제기 절차가 법률의 규정에 위반해서 무효인 때에 해당한다 라고 해서 공소기각 판결을 해야 된다는 공소기각 판결설과, 현행법이 검사의 공소권 행사의 재량을 인정하기 때문에 유죄무죄의 실체 판결을 해야 한다는 실체 판결설이 대립을 하고 있는데요. 앞서 소추재량을 현저히 일탈한 경우에 공소기각 판결설을 대법원이 취하고 있었는데, 이 이번 선별기소에 관해서는 어떤 얘기가 나올까요? 이천십 도 구천삼백사십구 호 판결을 보시면 폭력행위 등 처벌에 관한 법률 위반 공동퇴거불응 사건에서 증거들을 종합하여 인정되는 판시와 같은 사정, 즉 수사기관이 아닌 국회 경위들이 국회의장의 미디어 관련법 등 쟁점, 쟁점법안 직권상정 유보방침 표명 이후에도 농성을 계속하면서 삼 차에 걸쳐 퇴거 요구에 불응한 피고인들을 포함한 열아홉 명을 현행범인으로 체포해서 경찰에 인도함으로써 이 사건 수사가 개시가 되었는데, 수사기관이 자의적으로 민주노동당 소속 보좌관인 피고인들만을 수사 대상으로 선정한 것으로 보기는 어렵고, 경찰이 위와 같이 현행범인으로 체포되어 인도된 민주당 국회의원 보좌관 공소외인과 피고인들을 포함한 열아홉 명 전원을 조사한 후 입건을 해서 검찰에 송치하였고, 검사는 그 혐의 여부, 전과관계 및 국회 사무총장의 처벌 불원 의사 등 정상을 참작하여 위 열아홉 명 모두를 혐의 없음 또는 기소유예 불기소 처분을 하거나 약식 기소를 했고, 민주당 측은 국회의장의 미디어 관련법 등 쟁점 법안 직권상정 유보 방침 표명 이후 농성을 해제하고 로텐더홀에서 자진 퇴거한 반면에 민주노동당 측은 그 후에도 농성을 계속하면서 퇴거 요구에 불응하다가 강제 퇴거 조치를 당하였다는 점에서 농성에 참가한 민주당 및 민주노동당 측 관계자들의 기소 여부 판단을 위한 요소인 죄질 및 정상 등이 서로 다르다고 보았고요. 다른 국회 관련 폭력 사건에 대한 기소 현황 등을 살펴보더라도 굳이 검사가 같은 입장에서 여당과 대립하고 있는 두 개의 야당 중 민주노동당 측만 차별적으로 취급할 이유는 없는 점 등을 종합해보면 검사가 이 사건 공소제기가 미필적이나마 민주노동당 소속인 피고인들을 차별 취급할 의도로 소추재량권을 현저, 현저 일탈해서 자의적으로 공소권을 행사한 것으로 볼 수는 없다라고 인정한 그런 판례가 되겠습니다. 공소권 남용을 인정하지 않은 것이죠. 한편 판례는 검사가 싸움의 일방에 대해서 정당행위로 불기소했다는 사유만으로 일방은 정당행위다 이렇게 불기소했다는 사유로 나머지 일방에 대한 검사의 공소제기가 공소권을 남용한 것이라고 볼 수 없다라고 한 사례도 있습니다. 쌍방 폭행 사건에서요. 이것이 선별 기소에 대한 얘기가 되겠고요. 네 번째는 악의의 분리기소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누락기소라고도 하는데 검사가 경합범에 해당하는 여러 개의 범죄 사실에 대해서 동시 기소나 추가 기소가 가능하였음에도 불구하고 피고인이 병합 심리를 받지 못하게, 받지 못하게 할 의도로, 한꺼번에 병합해서 심리를 받지 못하게 할 의도로 일부만 기소하였다가 이에 대하여 항소심 판결이 선고 또는 확정된 후에, 효력이 생긴 후에 비로소 다른 범죄 사실을 공소제기하는 경우를 말한다는 거죠. 항소심 판결이 확정이 되게 되면 이른바 기판력에 아직 확, 어, 대법원 판결까지 확정이 되지 않았으면 기판력이 생기진 않지만 확정된 경우에는 그 사실심 판결 시를 기준으로 해서 기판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 이후에 다른 사건을 기소하는 거죠.
이 판례는 검사의 자의적 공사권, 공소권 행사에 대해서 단순한 직무상의 과실만으로는 부족하고 앞서 본 바와 같이 미필적이나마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한다. 불이익을 주려고 하는 의도, 이런 것이 있어야 한다고 다소 제한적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천십구 년에 선고된 이천십팔 도 만 사천이백구십오 호 판결을 보시면요. 기소 편의주의에 따른 검사의 소추 재량권이 무엇인지, 검사의 공소권 행사를 공소권 남용으로 봐서 공소제기의 효력을 부인할 수 있는 경우가 언제인지에 대한 것인데요. 검사는 범죄의 구속요건에 해당하여 형사적 제재를 함이 상당하다고 판단되는 경우에는 공소를 제기할 수 있고, 한편 오십일 조, 형법 오십일 조의 양형 조건을 참작을 해서 공소를 제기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형사소송법 규정에 있죠. 이걸 기소 편의주의라고 하는 것이죠. 검사가 자의적으로 공소권을 행사하여 피고인에게 실질적인 불이익을 줌으로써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하였다고 보이는 경우에는 이를 공소권의 남용으로 봐서 공소제기의 효력을 부인할 수 있고, 여기서 자의적인 공소권의 행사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직무상의 과실에 의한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적어도 미필적이나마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한다라고 설시하는 있는 거죠. 따라서 이 사건 공소사실 중 일부를 먼저 기소하고 약 삼 개월 후에 나머지를 추가로 기소한 검사 이 사건 공소제기가 위와 같은 요건에 해당하지 않는다면은 검사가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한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렇게 판시한 사안이 되겠습니다. 자, 대법원 이천이십일 년 삼월 십일일에 선고된 이천이십 도 만 이천오백팔십삼 호 판결을 보시면요. 검사가 자의적으로 공소권을 행사를 해서 피고인에게 실질적인 불이익을 줌으로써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한 경우에는, 그래서 공소권 남용으로 인정이 되려고 그러면 자의적인 공소권 행사와 실질적인 불이익이라고 하는 요소가 필요하고요. 이를 공소권 남용으로 봐서 공소제기 효력을 부인할 수가 있게 되겠는데, 자의적인 공소권의 행사로 인정이 되려면 단순히 직무상의 과실에 의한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적어도 미필적이나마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분리기소, 로 인한 공소권 남용 여부에 대해서 피고인에 대한 공소제기가 아홉 건으로 나누어 순차로 이루어졌다 하더라도 그 공소제기가 자의적인 공소권 행사로서 소추재량권을 현저히 일탈한 경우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단한 사례였는데요. 그 사안의 내용을 봤을 때 앞서 판례에서 얘기하고 있는 그와 같은 요건을 충족하지 않았다고 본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소권 남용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이와 같이 어떤 미필적인 의도, 검사에게 직무상의 과실만으로는 부족하고 적어도 미필적인 의도로, 의도에 의한 미필적이나마 어떤 의도가 있어야 한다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검사의 공소권 남용에 해당할 수 있다고 판단될 수 있는 네 가지 경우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공소제기의 기본 원칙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